남자니까 말 안 함. 이거 내가? 내가 이게 얌시가 기억이 안 나서. 이게 얌시가 이게 아닌데. 점프하고 이거 하고 점프하고 이거 하고 점프하고 이거 하고 점프하고 한번 때리고 점프하고 점프하고. 아, 이게 뭐였지? 이거 깨는 방법이 뭐였더라? 까먹었어. 안 돼. 엔딩 못 보겠네? 큰일 났다. 터무니없는 도둑놈이군. 자, 그 머나먼 땅인지 어딘지로 돌아가는 게 어때? 어? 유감이지만 곧 시간이 바뀌어. 사라지는 건 우리가 아닌 니놈들 오로치다. <laughs> 이런, 머리가 나쁜 것 같네. 그렇게 안 되도록 우리가 있는 것 아니겠어? 아니, 이게 기술을 쓰면은 나가는 거라. 아, 이게 이렇게 데미지가 많이 달아요. 이게 무슨 왜 피해가? 계속 점프 공격이었나 이게? 컴퓨터가 멀리 떨어지면 계속 데미지를 줘요. 그래서 아, 못 깨겠다. 아! 마지막 엔딩이야. 이게 엔딩이 뭐냐면 그냥 저 보스를 깨면 이렇게 돼요. 한 해의 봄. 결국엔 자기 조상을 없앰으로써 애쉬가 사라져요. 아침 7시.
언덕에는 진주의 이슬이 맺히고 종달새는 날고 달팽이는 가시나무 위에, 하느님은 하늘에. 모든 것이 평화롭다. <laughs> 이게 엔딩이에요. 파오케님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오늘은 여러 게임을 보여드릴 생각으로 게임 방송을 켰기 때문에 다른 분들처럼 제가 시간을 투자해서 막 경기의 왕까지 이런 건 잘 못해요. <laughs> gstar 6시에 끝날 거예요. 오늘이 마지막 날이고. 포티나 사랑해 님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노말하지 않아님 고마워요. 넌 노멀이라. 넌 노멀? 글쎄요. 추천 주신 분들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뾰잉. 아이고, 전 지스타에 갈 수가 없어요. 바빠요. 자, 여러분, 전이를 해드릴까요? 바이오하자드를 해드릴까요? 라기님, 감사합니다. 숙대님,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제가 중계방도 보고 있어요. 중계방 분들 전이와 바하 중에 골라주세요. 슬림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AK님 감사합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전이가 많네. 남의 오라버니 고맙습니다. 때때로 냠냠.
네. 전이가 맞네요. 전이해드릴게요. 잠시만요. CD 좀 챙겨놓고. 끼링 밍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현님 고맙습니다. 전이는 지금 보고 계시는 CD의 배경의 게임이에요. 어휴, 저희 집 철수가 짙네요. 근데 아프리카 부스에서 방송을 계속 보고 있으면 괜찮아요? 사람들이 막 옆에서 쳐다보고 그래요? 제가 거길 안 가봐서 잘 모르겠어요. 폭탄맛 염사님 고맙습니다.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성우 아니에요. 일반인입니다. 스포일러 할 뻔했어. 미안해요. 아이고, 미안해요. 일숙구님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냥. PSN은 언제 살아날까요? <laughs> 목소리 너무 비현실적이에요. 하하하, 그런가요? 귀환.
이거 음성 변조 아니에요. 에코 프로그램이에요. 에코 프로그램. 만약에 제가 음성 변조라면 개나 소나 닭이나 말이나 다 음성 변조를 하고 방송을 하겠죠. <laughs> 빼빼로 스티커 고마워요. 많이 먹을게요. <laughs> 목이 타는 듯 뜨겁다. 이건 대체... 저건 신의 아이여, 나는 널 선택했다. 너가 이곳으로 올 날을 고대하고 있음이라. 이건 무슨 소리지? 어? 왜 내 발은 내가 모르는 곳에 향하는 거지? 잘 모르겠어. 내가 왜 이곳에 가는 건지.
신의 아이가 왔어.
신의 아이다. 신의 아이가 왔어.
저 아이가 우리의 길을 밝혀줄 거야. 어서와. 어서와. 이 힘은 너에게 필요할 거야. 너의 영역을 올려줘.
잠깐만. 이건
느껴져? 너의 힘?
느껴져.
잘 가. 다음에 또 만나. 우린 널 기대하고 있어. 신의 아이, 너를.
여기도. <laughs> 신의 아이, 어서 와. <laughs> 이곳은 처음이지? 앞으로 잘 부탁해.
소금.
여긴 모래가 아닌가? 이상해.
어서와. <laughs> 신의 아이, 오늘 널 기다렸어. 오늘 네가 올 거란 걸 우린 알고 있었어.
어떻게 알았냐고? 그건 비밀이야. 대체 이건 무슨 일이지? <laughs> 신의 아이에게 은총이 있길.
<laughs> 어서 와. 아이야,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. 우리는
탈출이다! 와! 와, 신의 아이가 구해줬다.
오늘만 기다렸어. <laughs> 자, 신의 아이, 널 위해 힘을 줄게. 가자! 어? 와, 와, 와! 열렸다. 이건... 아이야, 어서 오렴. 경건한 마음으로 기도를 올려라. 아이야, 나는 너의 곁에 있어. 그리고 너 또한 나의 곁에 있을지어니 이쪽으로 오라. 널 이곳으로 인도하리니. 네가 갈 곳은 이곳이란다. 머나먼 모래사막의 은하수를 지나 터널을 지나 사계의 새들을 만나고 그 나무 오로실길을 지나리라. 그리고 그쪽에 5개의 탑이 있을지어니 그 탑이 너를 혼돈케 하리라. 하지만 그 시련은 네가 이겨내야 할 절망의 탑이니. 아가야, 어서, 어서 와라. 그래, 내가 갈 곳은 저곳이야. 하트님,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그냥 실시간 더빙이에요. 오해하지 말아요. 이런 오글거리는 대사가 있을 리 없잖아요. 여긴 뭔가 광활한 곳이야. 이곳이 바로 내가 가야 할 길.
뭔가 가득 채워지는 느낌이야. 추천 고마워요.
<laughs> 신의 아이다. 신의 아이가 왔어.
안녕.
<laughs> 고마워. 신의 아이가 최고시다. 역신채. <laughs> 다리를 만들어. 으쌰, 으쌰.
저건 뭐지?
<laughs> 신의 아이 너를 위한 다리야.
알고 있어? 신아이리, 너는 우리를 위해 만들어진 것. 아니?
그리고 우린 너를 위해 만들어진 것. <laughs> 우리는 혼연일체야. <laughs>
대체 뭐지? 저것 또한 다리일까? 지스타님 스티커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
신이다! 신의 아이야! <laughs> 너를 위해 우린 존재하고 있어!
하늘석연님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마시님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어디 있지 또? <laughs> 조금 더 찾아야 돼.
전이라는 게임이에요. 저건 뭐지? 신의 계시일까? <laughs> 올라갔어. 이것도 신이 주신 시련일지도 몰라. 악마 릭스타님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아이고, 미안해요. 자.
어서와. <laughs> 신의 아이 배고프지?
아니야, 괜찮아. 너희들은?
우린 배고픔 없어. 여기서 쭉.
응? 다크베이더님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대도목소리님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캔니님 팬클럽 가입 감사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저는 성우지망생도 아니고 성우도 아니에요. <laughs> 오해하지 마세요. 고맙습니다. 칭찬해주셔서. 별거 아닌 목소리지만 들어주셔서 고마워요. <laughs> 다리 건축 시뮬레이션이 아니에요. 보시면 알아요. 어? 날아가고 있어.
<laughs> 신의 아이를 위한 실크로드야.
잘 가라고, 신의 아이. 너의 기쁨은 우리의 기쁨이야. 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? 나에게 잘 알려줘.
이건... 신이시여, 나에게 당신의 소리를. 어서와. 신이랑은 처음이지? 반갑다. 한번 안아봐도 되니? 아니요. 그래? 아쉽구나. 탈락이다. 60초 뒤에 뵙겠습니다. 에? 님들 저 이벤트 방송 끝났음. 너무 배고픔. 밥 먹어도 돼요? <laughs> 이제 내려갔네요. 응. 왜 안 돼? 아, 이따 보자 얘들아. 밥은 먹고 해야지.
배고파서 돌아가시게 생겼는데 무슨 이벤트 하다 운명할 일 있냐?
그니까 밥 먹고 봅시다 여러분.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추천 주기가 그렇게 아까워? 오늘 빼빼로 데이인데 추천 한 번 못 누르나? 응, 그래 누르지 마. 응, 바보 멍청이 개불 똥개같이 생긴 게. 너 따위 응, 나도 받고 싶지 않다고. 네? 루네스님 고맙습니다. 추천 주신 분들 감사해요. gstar가 오늘 마지막 날일 거예요. 아마도.
Hey, come on now.
포티나 사랑해님 고맙습니다.
2, 3.
고생하셨어요.
아직도 내가 네 거라는 착각은 그만. 예전에 그때 내가 아냐. 아침이 밝는 소리에 꽃은 저마치 폈는데 여전히 정신 못 차려 왜.
밤 8시에 봅시다.
I'm sick and tired 너의 위선에 어설픈 liar. 우 이제 좀 꺼져줄래. I think I'm going Ooh. I think I'm going, going crazy. Ooh. 더 비참하게 굴지는 마. 사라져줘 저 멀리. No, no. 나나나나나나. 구차하게 울지는 마. 다 잊어줘 영원히. No, no. Listen. 넌 걱정하지 말고.